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유튜버 노가더입니다. 오늘은 현장 내 부실공사 하자 뭐 그렇게 얘기하죠. 거기에 대해서 보온하는 사람인 제가 보는 관점에서 어떤 게 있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가장 중요한 첫 번째입니다. 첫 번째, 왼쪽에 빨간 배관 소방일 겁니다. 소방 배관이랑 오른쪽에 검은 배관이 벽체를 통과하고 있습니다. 벽체 통과 뭐 이렇게 말하고 슬리브죠. 슬리브 관통부, 슬리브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두 군데의 차이점이 있습니다. 바로 빨간 배관과 강관의 경우는 지금 방화마감이라 그러죠. 방화마감이 되어 있고, 검은 배관은 방화마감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. 보온 같은 경우는 검은색이 훨씬 잘했다고 볼 수도 있는데 방화마감이 안 되어 있어서 부실공사 혹은 아직 방화마감 전일 수도 있긴 한데, 이쪽에 알루미늄 밴드가 저쪽에 쳐져 있는 걸로 봐서는 배관이 완성된 걸로 보이는데 방화마감이 없습니다. 방화마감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예전에 화재가 났을 때 벽체를 통해서 옆 건물로 넘어간 적이 있습니다. 보온재가 타면서 옆으로 불이 번졌죠. 불이 번질 때 방화마감이 안 돼 있어서 관통부, 연결부로 불똥이 들어가서 옆방으로 번졌다. 요새는 벽체 같은 경우는 다 난연, 뭐 타지 않는 소재, 불연 소재 이런 걸로 만들어지는데, 보온재 같은 경우도 난연이긴 합니다. 어렵게 타는 소재긴 한데 불이 붙긴 붙으니까 어느 정도 온도 이상일 때는. 그래서 슬리브 관통부에는 요새는 방화마감을 하도록 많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검은 방음은 방화마감이 안 돼 있다. 방화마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방화마감을 아주 안 하는 데도 있긴 한데 여기는 뭐 한 데는 하고 안 데는 한 걸로 봐서는 불량이 아닌가 싶습니다. 예, 다음은 보온 불량이라고 봐야겠죠. 보온 불량. 가만히 봤을 때는 불량한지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. 밑에 보면 지금 펌프를 몸체까지 싸놓은 거 봤을 때는 결로가 굉장히 심한 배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했다도 쌌고, 그 다음에 제가 사진 찍을 때 탱크 옆에 보니까 냉수 탱크 이렇게 적혔더라고요. 냉수. 그래서 저 정도 쌌으면 제가 봤을 때 암만 안 돼도 온도가 한 7도? 이 정도? 7도 이하가 될 것 같긴 한데 10도 이하 될 것 같습니다. 10도 이하 돼서 보온을 야무락지게 몸통까지 뭐 슈까지 위에 거 행구가 날아가는 거 보니까 배관을 우레탄으로 서포트를 만들어서, 우레탄 서포트로 만들어서 하여튼 온도가 굉장히, 굉장히 낮은 chiller 배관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지금 뭐 보시는 사진 봤을 때는 다 밸브들이 올록볼록 올록볼록, 여기도 햇대에서 나가는 요 밸브들, 버터 밸브들 다 올록볼록하게 싸놨네요. 이렇게 싼 거는 안에 보온재를 채워 넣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. 안에 보온재를 채워 넣지 않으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나? 확실히 보온이 덜하겠죠. 안에 채워 넣어서 좀 모양이 좋게, 모양이 좋아라고 싸지기도 하는데 그렇게 싼 거보다는 확실히 보온 효과가 덜할 걸로 생각이 듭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지금 여기 봐도 뭐 strainer나 뭐든지 간에 야물악지에 써놓긴 했는데 안을 하나도 안 채워서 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이쪽에 신축관 쪽하고 다 보니까 밸브들만 봐도 아시죠? 이렇게 뭐 일하시는 분들 보면 되는데 올록볼록하다, 이런 건 속을 안 채워서 싸서 그렇다. 그러면 결로가 발생할 수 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다음은 하부에 그라스울 작업 잘 해놨습니다. 잘 해놨는데 하부에 있다 보니 반장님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다 밟아놨습니다. 뭐 대부분 작업이 빠르면 밟아놓기도 많이 밟아놓으시죠. 솔직히 말해서 밟히기도 밟히고, 저는 같은 일을 하다 보니 잘 안 밟긴 하는데 발에 채이니까 밟아놓습니다. 이런 거 뭐 나중에 입주하기 전에 청소하시는 분들이 와서 깨끗하게 깨끗하게 청소해 줍니다. 그런데 문제가 있죠. 지금 밟힌 데는 그라스울 작업으로 보이던데 밟힌 데는 안 밟힌 데만큼 T수가 안 나옵니다. 티스, thickness 두께가 안 나온다는 소리입니다. 보온재 두께가 안 나와서 보온해놓고 보온해두고 성능을 발휘 못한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보온재 T수가 안 나온다. 보온재 두께가 시방상에 있는 뭐 스펙에 맞는 그런 두께가 안 나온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밟으면 당연히 밑으로 처지고 그런 거 모양은 둘째 치더라도 일단 보온재 두께가 안 나와서 일단 하자다, 부실공사다, 그렇게 보시는 게 맞죠. 분명히 두께가 안 나오고 그러면 열 손실도 있고 그럴 겁니다. 하여튼 이런 것도 하자로 보고 다 재작업 해야 됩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캔싱 작업입니다. 배관이 세 가닥이 같이 지나가는데 틀린 게 혹시나 보이실까요? 틀린 게 하나 둘 세 가닥이 가는데 제일 왼쪽은 잎이 위로 가 있습니다. 연결부라 그러죠. 케이싱도 하다 보니 케이싱 같은 경우는 애진가하면 연결부가 위로 간다. 위로 가야지 사람들 눈에도 안 띄고 모양이 좋다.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다 아래로 가 있습니다. 아래로, 이쪽에도 오른쪽 왼쪽 그거 중간 거랑 오른쪽 배관이 아래로 가 있습니다. 왜 아래로 가 있냐? 옆에 가지간이 빠지더라고요. 배관들이. 이거 첫 번째 거랑 오른쪽 거랑 중간 거는 지금 보이시듯이 가지간이 하나 빠지는데, 가지간 때문에 손이 많이 가니까 그냥 엎어서 끼워 놓은 겁니다. 엎어서 끼워 놓은 거. 이런 거 다 대나웃이죠. 솔직히 말해서 대나웃이 자기 편하도록 작업한 대나웃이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기능상의 문제는 없지만 굳이 똑같은 돈 주고 FM대로 제대로 된 시공을 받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. 이런 같은 경우도 다 재작업 요구가 가능할 것 같은데 뭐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여기까지 현장에서 흔하게, 굉장히 흔하게 찾아볼 수 있는 부실 시공 몇 가지 살펴봤습니다. 방화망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대한 사항이 될 것 같고, 결로, 지금 보시는 결로 같은 부분도 뭐 충분히 나중에 가동을 하게 되면 뭐 탈이 날 수 있는 하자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전체적으로 현장에서는 무심결에 넘어가는 일들이지만 언젠간 이런 게 모이고 모인다면 큰, 큰 사고가 될 수도 있는 그런 것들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찍어봤습니다. 여기까지 유튜버 노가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